석존께서는 일체 중생이 나와 똑같은 지혜와 복덕이 부족하지만 분별망상으로 깨치지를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분별만 하지 않으면 누구나 다 본 마음이 이미 다 깨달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즉시불이요 마음이 곧 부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마음을 벗어난 일은 한 번도 없고 마음이 소외되고 빠진 적이 없습니다. 마음을 벗어나서는 한 물건도 없습니다. 보고 듣고 말하고 느끼는 모든 일이 전부 마음의 일이요, 깨치고 보면 있는 그대로 평상심이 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가 뭡니까? 풍악산 단풍이 곱구나. 뜰 앞에 잣나무, 똥 닦는 막대기. 말뜻에 머물지 않으면 있는 그대로 실제요, 법이요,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지금 여기 마음의 일입니다. 마음을 벗어난 풍악산 단풍이 곱구나. 뜰 앞에 잣나무, 마른 똥막대기가 어찌 따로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진실은 지금 여기 마른 똥막대기 이것뿐입니다. 뜰 앞에 잣나무, 오직 이것 하나, 이것뿐입니다. 오직 마음뿐, 일체가 유심조 아니겠습니까? 보고 듣고 말하는 게 지금 여기 일로 다가와야 합니다.
풍악산 단풍이 곱구나. 뜰 앞에 잣나무가 저기 저쪽 일로 알면 어긋납니다. 풍악산 단풍이 곱구나는 바로 지금 여기 일입니다. 지금 여기 마음을 빼놓고서 풍악산 단풍이 곱구나가 어떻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과거, 현재, 미래의 일도 전부 지금 여기 일입니다. 여기를 벗어나 대상 경계를 따라다니던 마음을 섭심 내조하여 지금 여기 당처를 보셔야 합니다. 일체가 오직 마음뿐이라면 논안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이 난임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세상과 마음은 둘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 만물이 오직 불이라는 안목을 요할 뿐입니다. 전부 다 이 눈이라는 기관을 통해서 통찰되는 소식들 아닙니까? 이 눈을 벗어나 한 물건도 없다는 것을 반야심경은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고 하였습니다. 세상 만물이 마음을 벗어나서 어디 따로 있겠습니까? 보는 눈이 바로 세상이고 세상이 바로 눈이요 둘이 아닌 색즉시공 공즉시색입니다. 우리는 이름으로 온통 세상 만물을 나눠놓고 그게 진실인 줄 알았는데 나누어진 것들은 실체가 아닌 이름이요 그림자일 뿐입니다. 금강경에서도 석존께서는 부처는 부처가 아니라 그 이름이 부처요, 중생도 중생이 아니라 그 이름이 중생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생명체가 탄생하고 중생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일체가 다 부처 아님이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일상의 언어도 말 따라가면 이름에 해당되는 것이 따로 있는 것 같지만 말 따라가지 않으면 사실은 전부 다 지금 여기 여기 일입니다.
내 마음 내가 확인하는 마음 공부가 얼마나 단순하고 심플합니까? 머리로 상상하고 이미지를 떠올려 지식으로 알려고 하면 벌써 끝납니다. 시공간이라는 게 헛개비 그림자요. 텅 비어 한 물건도 없는데 왜 자꾸 머리로 하려고 합니까? 머리로 헤아려서 이게 깨달음이 맞는가? 머리로 헤아리면 이미 깨달음을 벗어난 것입니다. 깨달음은 머리로 깨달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말의 의미를 따라가지 않으면 안다 모른다가 깨달음이요, 있다 없다가 각 바로 깨달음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자면 우리의 일상에서 사용하는 언어도 말 따라가면 분별망상이요, 말 따라가지 않으면 각이요, 깨달음이요, 진실이요, 지금 여기 여기 일입니다. 여래의 생명은 지금 여기의 일입니다. 무, 없다, 이게 각입니다. 유, 있다, 이게 깨달음입니다. 말뜻에 머물지 않으면 시공간이 무너진 지금 여기는 각 깨달음뿐입니다. 마조 스님은 도는 닦을 것이 없다. 다만 오염시키지만 마라 하였습니다. 진리는 알고 모르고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깨닫기 위해 노력하고 수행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언하의 말끝에 돈오라는 말입니다. 즉각 깨닫는다는 말입니다. 불교는 반복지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반복하여 법문을 듣고 다시 듣고 반문문성으로 참고하고 이근 원통하여 회광반조하고 섭심내조하여 이걸 문득 깨닫는다는 말입니다.
소리를 듣는 성품, 이근을 돌이켜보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눈에 닿는 모든 것이 전부 깨달음 아닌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 일상 평상심이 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고 듣고 말하는 모든 일이 전부 지금 여기 일이요, 늘 한결같아 둘이 아닌 불이법입니다. 지금 여기는 차별이 없는 공생, 공심, 공용, 공체로서 평등한 공법, 평등 공법입니다. 선공부는 이렇게 쉽고 단순하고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그냥 이겁니다. 즉각 곧장 바로 직지인심으로 이겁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지금 여기 이것, 이것뿐입니다. 일체만법이 둘이 아닌 안목을 터득해서 불이법을 자제하게 쓸 수 있어야 지금 여기 일입니다. 지금 여기는 오직 각뿐입니다. 물론 각도 개념이요 깨달음이요 이름이니 각이란 개념을 내려놓고 내려놨다는 생각마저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견문각지 행주자와 어묵동정이 그대로 각이요 깨달음이라는 말입니다. 진실은 나눌 수 없는 불이의 지금 여기 여기 이거 이것뿐입니다. 다른 일은 없습니다. 언어 문자에 머물지 않고 곧장 통하면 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생각할 아무것도 없고 알고 이해할 아무것도 없습니다. 곧장 이거 이것뿐입니다.
이 하나의 법이 있을 뿐이지 다른 법은 없습니다. 그 법이 바로 이거, 이거라는 말입니다. 누구나 다 이 일 하나, 이 한 법이 있을 뿐입니다. 말뜻 따라가지 않으면 항상 늘 있는 변함없는 분명하고 명백한 이것, 이것 하나 지금 곧장 이겁니다. 모든 법문은 이 당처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슨 특별한 법문이 따로 있겠습니까? 모든 법문은 지금 여기 현전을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식들이 늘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꾸준히 법문을 듣다 보면 어느 날 문득 불청객이 찾아오듯 깨달음이 찾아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뿐입니다. 이것뿐입니다. 간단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